<clears throat> 자, 설교 제목 같이 읽어요. 시작.
5,000명이 먹고 남았어요.
한 번 더 시작.
5,000명이 먹고 남았어요.
<clears throat> 6번 로카 좀 해줘요. <clears throat> 조금만 줄여줘. 자, 말씀 어딜까요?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clears throat> 다음 주는 이렇게 말씀 잘 외운 친구들에게 뭔 상을 줄까요? 예, 보리떡 5개. 예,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 잡아갖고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어디? 갈릴리 바다. 어떤 사람은 갈릴리 호수, 어떤 사람은 갈릴리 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갈릴리 바다를 배를 타고 건너가십니다. 자, 이 갈릴리 바다는 다르게는 디베랴 호수라고 합니다. 따라서 디베랴 호수, 갈릴리 바다. 자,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오시는 모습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로 모여들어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그 기적을 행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많이 모여들었어요. 할렐루야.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예수님이 보여요, 안 보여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언덕 위로 올라가셔서 사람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높은 곳에서 제자들과 함께 계십니다. 그곳에서 거기까지 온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무엇에 대해서 가르친다고요? 무엇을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따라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영어로 뭘까요? Kingdom of 하나님. Kingdom of God. 따라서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 헬라어로는 βασιλεία예요. 따라서 βασιλεία. 하나님 나라. Kingdom of God. 아멘.
사람들은 그곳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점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병 고침을 받기 위하여 그곳에 오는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고쳐주기 시작합니다. 자, 옆에 친구들을 고쳐주세요. 자, 한 사람 한 사람 고쳐주세요. 네. 쓰담 쓰담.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은 정말 많이 모여들었어요. 엄청 많이 모여들었어요. 엄청 많이 들었어요. 엄청 많이 모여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웅성웅성합니다. 엄청 많이 모여들었어요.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웅성웅성웅성웅성웅성. 네. 예수님께서는 병 고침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마음이 아프셨어요. 마음이 어떠셨다고요? 마음이 아프셨어요. 옆에 친구들에게 마음이 아픈 표정을 한번 해봐요. 네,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어요. 왜 쳐다보니? 기분 나쁘게 서로 견제하고 있어요. 자기가 더 예쁜데 왜 쳐다보냐고. 예, 추지연 친구하고 김혜인 친구가 서로 서로 예쁘다고 견제하고 있어요. 누가 예쁠까요? 다 예뻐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천국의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 열망들이 사람들 안에 가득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에게 곤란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뭘까요? 배가 고프기 시작했어요. 배가 고프기 시작했다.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요. 피자도 먹고 싶고 물고기도 먹고 싶고 떡도 먹고 싶고. 예. 아이고 배고파라. 아이고 배고파라. 예수님 말씀은 듣고 싶은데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들을 보시고 뭔가 해주고 싶으셨어요. 어떤 것을 해주고 싶으셨을까요? 그렇죠. 배고파하는 무리들을 배부르게 먹여주고 싶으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먹을 것을 주셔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빌립이라는 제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백해요. 여기에 모인 사람들이, 같이 고백해요. 여기에 모인 이 사람들이
여기에 모인 이 사람들이 다 먹기 위해서 어디 가서 떡을 사올 수 없겠느냐?
다 먹기 위해서 어디 가서 떡을 사올 수 없겠느냐? 예수님께서는 빌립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어떠한지 보시기 위하여, 시험하시기 위하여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빌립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같이 고백해요. 예수님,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떡을 한 입씩만 먹는다 해도, 한 입씩만 먹는다 해도, 눈으로 먹어요. 한 입씩만 먹는다 해도, 이제 이 말소리가 줄어드세요. 한 입씩만 먹는다 해도 그 떡을 사려면 어마어마한 돈이 필요해요. 필요해요. 네, 빌립은 도무지 이들에게 떡을 사서 줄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할렐루야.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불가능. 따라서 불가능하다. 그때 또 다른 제자인 안드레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고백해요. 예수님, 여기 지율이가 있어요. 지율이가 가져온 작은 보리떡 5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가 있어요. 누구한테? 무엇과? 무엇이? 어쩐다고? 그래서 어쩌라고? 많이 먹어요. 하지만 이것 가지고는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 먹일 수가 없습니다. 라고 생각했어요. 제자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능력으로는 도무지 여기 모인 사람들을 먹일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보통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 그곳에 모인 어른 남자만 무려 몇 명일까요? 5,000명, 5,000명. 5,000명 정도 모였으니 실제로 5, 4, 2, 10 어린아이, 아빠, 엄마, 아들, 딸 몇 명? 5, 4? 그러면 몇 명? 2만 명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자, 그 많은 사람들을 생각할 때 제자들은 감히 어떻게 먹일 수 있을까 생각했어요? 없어요. 할렐루야. 그렇게 발을 까딱까딱 하면은 예수님이 안 나눠주세요, 여러분. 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고백할까요? 너희들은 가서 사람들이 풀밭에 앉으라고 말해라. 자, 옆에 친구들에게 가서 풀밭에 앉아라. 한 손으로 하지 말고 건방지게 정중하게, 예, 때리지 말고. 예, 예. 제자들은 어리둥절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렇지만 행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어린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몇 개? 물고기. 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나눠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신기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아무리 나누어져도 나누어져도 줄어들지 않는 거예요.
네, 빨리 물고기하고 떡을 주세요. 많이 울고 있어요. 배고파서 울고 있어요. 자, 그때 제자들은 신이 나서요. 계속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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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도 먹여주고 나눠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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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러분 도무지 줄어들지 않아요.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할렐루야. 더 놀라운 것은 사람들이 다 먹고 남았어요. 무려 얼마나 남았을까요? 12바구니에 다 남았어요. 나눠주고도 남았어요. 여러분 이것을 생각해봐요. 이 광경을 생각해봐요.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어디가 있어요? 풀밭에 있어요. 여기가 지금 큰 도시 안이에요? 아니면 저 밖에 들판이에요? 여러분, 들판에서는 먹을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먹을 것을 찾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동네 안으로, 도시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배불리 먹이시고 계세요. 할렐루야. 진리의 말씀, 영원한 말씀은 화려한 곳에 있는 듯 하지만은 그곳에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 계신 곳에 있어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요, 불가능한 것, 불가능한 것, 저 광야, 저 풀밭, 저 사막, 저 언덕, 그런 곳에 가셔서 사람들을 먹이시고 계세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가면은 뭐가 많이 있는 것 같지만은 사실 그렇지 않아요. 진짜 먹을 수 있는 것은 한가한 곳에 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우리 동네도 맛집이 많이 있죠, 여러분. 진짜 맛집은 막 숨어 있어요. 이 기적을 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오신 선지자임을 믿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셔요. 할렐루야. 그분은 불가능이 없으셔요. 같이 고백. 그분은, 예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보리떡 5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로 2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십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주인이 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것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주인이 되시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고 여러분들을 입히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내가 믿음이 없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세요. 내가 꼭 무엇을 해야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설령 내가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은 영원하신 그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먹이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먹이시고 입히시고 주시는 그 하나님, 그 예수님께 계속해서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하세요. 5,000명이 먹고 남았어요. 5,000명이 먹고 남았어요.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무리들을 풀밭에 앉으시고 언덕 위에 오르셔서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배고파하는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어린아이에게 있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고픈 무리들을 먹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육신의 양식 마땅히 필요하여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에 가까이 계시고 우리 인생의 배고픔을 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주님께 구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 때문에 가난해도 좋습니다. 믿음 때문에 큰 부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많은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나 많이 있어도 적게 있어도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주님이심을 잊지 않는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